안녕하세요. 지금은 꼬마새우 키우기를 할 거예요.
칼거요.
그래가지고 뜯어, 지금은 뜯어볼게요. 아, 왜 이렇게 안 뜯어져? 여기 준비물 꺼냈습니다.
어, 네.
아빠 이제 설명해.
네가 설명해줘야지.
이, 아, 진짜. 이제 물을 부었습니다. 승인한테 조심하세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먹이를 뜯어보,
새우 알이야, 먹이 아니야.
아니, 새우 알을 뜯어볼게요.
먹이가 아니라.
뭘 깜짝이야.
네. 이거, 이거 꼭 가주세요.
어, 성, 성한테 뜯어달라고 하세요.
아, 근데 어떻게 이걸?
어, 잘했어요.
어떻게 근데 이게? 됐지? 됐어?
어.
One day later.
어, 이제 키웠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번에 먹이를 줄 거예요. 지금은 알에서 태어난 새우인데 물고기 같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 이 밑에 있는 거는 알이에요.
태어난 거 좀 보여주세요.
태어난 거 봐봐요. 보여요?
어, 뭐 움직이긴 하네.
여기에다가 여기 이게 새우예요. 물고기처럼 생겼지만 이제 먼저 공기 넣어볼게요. 잠깐만요.
공기를 왜 넣어요?
공기를 왜 넣냐면요, 새우가 숨을 쉴 수 있게 넣어줄 거예요. 그래가지고 새우, 새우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맞지?
Nope.
이건 먹이에요. 이제 뜯어볼게요. 이제 이거 먹이를 이제 뜯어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먹이를, 먹이가 왜 이렇게 녹차색인지 이렇게 하면 봐봐요. 새우가 안 나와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